농림축산식품부에서 올 2024년 하반기에 10평 규모의 체류형 쉼터를 허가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농촌 체류형 쉼터는 기존의 농막 6평짜리보다 더 큰 10평 내외로 질 수 있고, 방법은 똑같이 신고만 하면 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리산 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희소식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뭐 다른 유튜버들도 얘기를 하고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농촌에 사는 사람이 얘기하는 게 제일 정확하다고 저는 봅니다. 기존의 농막은 아시다시피 주거를 할 수 없거나 지자체마다 틀리지만은 창고에 비슷한 그런 용도로만 쓸 수가 있었습니다. 잠깐 앉아서 쉴 정도, 그 정도만 했고, 좀 까다로운 곳은 화장실도 못 만들게 했던 곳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현재 농막을 쓰시는 분들도 그 주변에 또 어떤 뭐 데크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차광막이라든가 뭐 어떤 걸 할 수가 없어요. 농막 자체만 농지 위에만 딱 설치를 해야지만 그게 허가가 나왔고요. 귀농귀촌을 하실 상황은 안 돼 있고, 전원생활을 좀 즐기면서 도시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은퇴생활자가 이제 은퇴할 시기가 돼서 은퇴를 하시면 그때 가서 귀농을 하실 때 이제 그런 경험을 쌓기 위해서 농촌형 체류형 쉼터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제도가 이제 생긴다고 해서 굉장히 기뻐할 일 같고 환영받을 일이라, 제가 귀농귀촌 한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항상 아쉬웠던 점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오늘 방송으로 알리려고 합니다. 물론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알리고 계시겠지만 이런 거는 자꾸 알려서 귀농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숙지하시고 많이 검토하시고 이제 알아보시고 신중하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하는 내용을 듣고 바로 농촌형 체류형 쉼터 10평짜리를 업자들 말만 듣고 미리 준비하지 마시고요. 절대 절대 준비하지 마시고요. 완전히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농촌형 체류형 쉼터가 허가가 났습니다. 법률로 제정이 됐습니다. 한 다음에 하셔도 문제가 안 생길 테니까 꼭 그걸 유념하시고 그렇게 실행을 하시고요. 업자들이 농촌에 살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물론 법률적으로 많이 접근을 해서 건축행위를 하겠죠. 그러니까 100% 그 사람들 말을 또 다 들으시면 안 되고, 서너 군데 다 나중에 시행이 되면 서너 군데 꼼꼼히 알아보시고 체크한 다음에 하시기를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2024년 말 정도에 농촌 체류형 쉼터가 도입이 되면 아주 어떻게 보면 희소식이겠죠. 가뜩이나 지금 농촌에 빈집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제 농민들이 또 타격을 받겠죠. 그런 빈집들이 활용 방안이 대책이나 이렇게 세워놓고 강구했던 것들이 또 사라질 수 있고요. 이제 도시에서 귀농귀촌을 제 인생 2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마 유의하실 겁니다. 바로 들어오면 요즘같이 건축비가 너무 많이 상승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건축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뭐 이동식 농막이라든가 그렇게 지어져 있는 조립식 형태의 집을 10평 내로 갖다가 농촌 체류형 쉼터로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희소식입니다. 귀농귀촌을 한 사람의 입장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무작정 그냥 시골에 들어와서 토지를 매입하고 집을 짓고 이렇게 해서 실패를 하느니 토지를 먼저 구입하고 그런 체류형 쉼터를 갖다 놓고 거기서 많은 작물을 실험해보고 키워보고 경험도 쌓고 그런 다음에 다시 완전히 이제 귀농이나 귀촌이 결정이 되면 그 쉼터는 쉼터대로 세컨 하우스로 쓰면서 또 옆에다가 자기가 주거할 수 있는 좋은 집을 짓고 사는 것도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 이제 농막을 갖다 놓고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뭐 불법으로 놓고 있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그거를 이제 제도화로 이제 정비하는 과정이고요. 그게 이제 어떤 공청회가 됐던 공론화가 됐던 많은 의견을 수렴해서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괜찮은 대안이 나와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를 이제 그쪽으로 유도를 하겠다고 좋은 대안을 내놓고 좋은 계획을 수립하겠다고 지금 했기 때문에 굉장히 희소식인 것 같고요. 기존 농막을 갖고 계신 분들도 아마 제가 볼 때는 양성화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옛날에는 참 농막이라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은 체류를 할 수가 없었어요. 잠을 잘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문제점이 많았는데 원래 농막이라는 용도가 농지 위에 창고 용도로 잠깐 잠깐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정자 같은 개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의 이제 불편함을 정부에다 호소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건축물은 아닙니다. 건축물은 맞지만 신고하는 건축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설계나 토목이나 이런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세금을 부과해서 취득세 같은 걸 내면서 건축행위를 하는 그런 자체의 건축물은 아니라는 거죠. 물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뭐 여유가 있어서 그런 건축행위처럼 10평짜리 규모로 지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제가 생각할 때 6평짜리 농막도 지금 조립식 주택을 하시는 분들, 이동식 그 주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지금 아주 기가 막히게 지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아마 이제 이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 10평 내외로 저렴하게 많이 만들 겁니다. 이게 개인이 혼자 짓는 것보다 그런 사람들은 많은 그 자재를 구입을 해서 여러 개를 짓기 때문에 아마 원가 절감 면에서는 굉장히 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업체를 잘 선정을 해서 단열이나 그런 시공 면에서 이제 화장실 뭐 이런 모든 그런 거를 주택처럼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그런 거를 10평짜리를 조립식을 갖다가 놓으시는 방법이 제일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니멀한 삶이 참 좋습니다. 주택이 그저 그렇게 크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관리하는 부분도 너무 크고 거기에 대한 그 따르는 경제적 손실도 큽니다.
차라리 작게 하고 작게 작게 이렇게 검소하게 사시는 게 농촌 생활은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근데 이런 문제가 이제 농민들하고 지역사회에서도 또 합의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뭐 이제 꼭 그 주말 농장을 하거나 시골에 뭐 작은 이런 농막을 갖다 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농사를 짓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불편해서 희소식이 될 수가 있죠. 이런 제도가. 그렇지만 또 농민들이 보는 방법은 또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 체류형 쉼터가 생기다 보면 시골에 지금 아마 토지값은 더 떨어질 것이고 빈집난은 더 심화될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어느 방면에서 보면은 그분들이 또 들어와서 그렇게 농사를 짓다가 어느 시기가 되면 또 그쪽으로 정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인구 유입으로 또 따지면은 지자체에서는 또 바람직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 개인의 의견으로는 참 좋다고 보고 있지만 귀농귀촌인들한테 이거를 꼭 저 한자만의 생각으로는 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청회나 공론화가 돼 있는 상태니까 그런 거를 많은 의견들을 좀 얘기를 해주시고, 그걸 이제 뭐 저한테 하는 게 아니라 농림축산식품부에 이제 자꾸 의견을 내셔야겠죠. 이랬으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하면은 그쪽에 이제 정책과장 같은 분들이 이제 그거를 의견을 수렴을 해서 이런 정책을 세우는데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귀농귀촌인들이 제가 사는 이런 지역은 인프라가 좋다 보니까 집값도 굉장히 높고 토지값도 높고 굉장히 힘듭니다. 귀농귀촌하기가 힘들어요. 또 어느 지역을 가면 마을이 유실되고 유령마을로 변해가고 있으니까 귀농귀촌을 해주면 고마울 정도로 그런 데는 막 빈집도 많고 그냥 1년 내 공짜로 살라고 하는 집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상대적인 거죠. 그러니까 농촌도 어느 곳은 굉장히 발전되고 모든 게 다 들어와서 생활하기가 편한 곳이 있고, 어떤 곳은 그냥 슈퍼 하나도 없고 어떤 문화생활 하나 할 수도 없는 아주 고립된 그런 시골도 있고 그렇죠. 그렇지만 이런 정책을 잘 세워서 이제 그런 싼 토지를 찾아서 괜찮은 곳에 들어와서 주말 농장을 운영을 한다거나 아니면 수시로 5도 2촌을 한다거나 하면서 자기가 어떤 농경사회에 대한 이런 적응도 하고 귀촌에 대한 것도 적응을 하면서 결국은 그쪽으로 마음을 붙이게 되면 이주를 하는 거기 때문에 농촌에서도 전 세계적인 미래를 본다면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그 인구 소멸에 대한 그런 위기감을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도시나 농촌이나 다 좀 잘 되고 다 잘 사는 그런 좋은 쪽으로 좀 많은 대안과 방법, 방안 이런 게 많이 제시됐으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런 거는 뭐 많이 공론화가 돼서 많은 분들이 얘기해 줄수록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들어오기 힘들었던 분들이 토지는 살 수 있는데 집을 질 수 없었던 그런 형편에 가졌던 분들이 여기서 좋은 토지를 구한다면 이런 청정지역에서 또 그런 10평 내외에 농촌 체류형 쉼터를 하나 갖다 놓고 생활을 하셔도 저는 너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농촌에 대한 건 또 이제 지자체에서 많은 노력과 많은 방법을 찾아서 빈집 문제 같은 것도 좀 해결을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9월에서 11월 정도에 설문조사를 한 거예요. 설문조사를 해서 80% 정도가 농촌 체류형 거주시설을 좀 해달라 이런 의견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농막법이 개정된다는 그 시기에서 농막을 체류할 수 있게 허가한다 만다 해서 더 발전된 상황이죠. 더 발전이 되면서 이제 아예 그냥 6평은 너무 작다. 창고도 꾸미고 내가 거기서 하루 이틀 좀 잘수도 있게 해달라. 5도 2촌도 많다 지금은. 이러다 보니까 가시적으로 나와 있는 10평 이내에 농촌 체류형 쉼터가 생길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이 있고 그런 게 분명히 생긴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아마 갖고 있었던 무거운 짐들을 많이 내릴 것 같아요. 많이 낼 것 같고요. 아마 이제 어떤 제도적으로 손을 보는 거 보면 그 10평 내외에 대한 어떤 규격이나 어떤 조건 이런 게 이제 제도적으로 생기겠죠. 그 다음에 그 시설물 옆에 뭐 어떤 거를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런 이제 규칙 같은 게 법제화돼서 정확하게 이제 정비가 되면 시행령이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뭐 10평 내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가시적인 거고, 막 그렇다고 해서 막 10평짜리를 지금 막 미리 사거나 준비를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완전히 법제화가 돼서 완전히 시행령이 떨어진 다음에 천천히 생각하시고 그때 가서 이제 이동식 주택이든 아니면 뭐 어떤 건축업자든 누구를 통해서라든 그 10평 내로 그때 가서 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미리 서둘러서 그런 거를 했다가 또 낭패를 보지 않기를 제가 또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마 농촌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크게 그렇게 이제 내가 살 집을, 물론 대식구나 대가족들은 문제가 있지만, 먼저 이렇게 은퇴 생활자라든가, 어느 정도의 이제 나홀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청년 귀농인들인가 이런 분들이 좀 들어와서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많이 이제 농촌 체류형 쉼터, 그 쉼터로, 건축비 같은 거 엄청 들어가거든요. 그런 게 많이 가감됐다는 거. 제가 볼 때는 지금 기존의 건축비의 한 30%에서 20%면은 농촌 체류 쉼터 그 10평 내외짜리는 준비를 해서 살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또 도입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우려하는 목소리도 지금 나오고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런 것도 뭐 나쁘게 볼 수는 없고, 어떤 제도가 생길 때마다 항상 찬반양론이 있는 거고, 부정적인 면도 있으면 또 긍정적인 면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부작용이 또 생길 수도 있고, 하지만 그런 제도를 잘 정비해서 제도를 잘 끌고 가는 것도 결국은 사람이 하는 일이고 사람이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귀농귀촌 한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귀농귀촌을 앞으로 더 유입할 수 있고 귀농귀촌인들이 이런 농촌으로 지자체로 많이 들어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쪽에 방안으로 생각했을 때는 농촌체류형쉼터가 10평 내외로 신고제로 이제 운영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갑고 희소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농지법과 건축법과 모든 게 그 안 틀에서 법적으로 위배되지 않는 한에서 모든 서류는 좀 간소화시키면서 신고해서 체류형 쉼터를 갖다 놓을 수 있는 방안을 지금 찾고 있으니까 굉장히 희소식이라고 보고요. 이 제도가 꼭 운영이 되기를 간곡히 바라면서 앞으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한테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시골로 들어오는 분들한테 엄청난 시너지를 줄 거라고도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쪽에서 굉장히 바람직한 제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그런 기쁜 소식을 알리고자 지리산 스토리가 뭐 다른 매체에서도 많이 지금 알려주고 있겠지만 저 또한 귀농귀촌을 했기 때문에 그걸 알리고자 오늘 방송을 잠깐 해봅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지리산 스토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